네, 안녕하세요. 지금 그 친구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자, 벨을 눌러볼게요. 어! 不用整理吧。 <laughs> 不用整理吧。왜 <laughs>
被发现了。有决定了，决定每个月都会在，我都会先就是帮他们排好。
아, 아, 真的。탐보이는 그 전에 쳤고 탱크비? 아,
右边，手是这样还是这样？
有没有？
没有这样。
噔噔。
不一样。没有人长这样吧？这招财猫。
혼나고 있는 것 같은데? 팀 매니저와 리더가 뭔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五六七八。
拍的重要，剪的也蛮重要，跳的也蛮重要。
这都很重要。
헐, 다 열심히 한다, 다. 지금 쉬는 시간이거든요. 所以你们的目标是跳一模一样的吗？
对。现在不是哦。我们在选每个人要跳的部分。
아, 比赛吗？
有一点类似，就是会选谁谁可以跳谁。
땀날 때까지 하는데요? 진짜? 지금 아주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누가 어떤 파트를 누구 역할을 할지 지금 정하고 있습니다. 거의 실질적인 대장이죠. 자기가 하고 싶은 파트를 나와서 추면 정해준다고 합니다. 아주 긴장되는 순간이네요. 어. 눈을 감고 있어. 엄청 긴장하고 있는데요.
换换换前后。
Just like it. 세상부터 너는 머리 관심 없지. 사이즈 없는 무대에 못한 밤에 내는.
가벼운 건 너너 내 피부부터 영한 것은 언급하기도 귀찮아.
어, 여기 eight muse라고 하거든요. 이 dancing 팀인데 K-pop 댄스 커버를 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 친구들의 좀 생활과 연습 그리고 퍼포먼스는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런 것까지 인간극장 아니면 좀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와. <laughs> 초이에너. <laughs>
没有，什么没？安对安对。
앞으로도 잊지 않을 거니 하던 희망들은 저기 버려두게.
我先走。
拜拜，感谢感谢。
下礼拜见，拜拜。谢谢。 여러분 제가 축구를 하잖아요. 이거 아이돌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에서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남들이랑 경쟁도 해야 되고 좀 부족한 부분은 팀맨, 팀원들이 채워줘야 되고 해서 이것도 좀 재밌는 모습인 것 같아요. 어. 저 까오슝 가야 돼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좀 늦었어.
就是一个方案就全部都跳，可是但全部都跳，可问题是就是没有人做，对不对？
뭔가 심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不用。